안녕하세요. 잘 사고 잘 파는 부동산 이야기의 안쌤입니다. 얼마 전 횟집을 갔는데 사람이 사람이 저렇게 많더라고요. 추운 겨울에도 저렇게 줄을 서서 먹다니. 그런 생각을 하며 기다리기 싫어서 저는 포기했습니다. 이때 문득 부동산적인 생각을 하니 저 건물은 이 시기에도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참고로 성시경 유튜브나 맛있는 먹방 유튜브 보시면서 진짜 사람 많고 장사 잘 되는 곳들은 투자의 관점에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급매가 나오려면 파는 사람이 급해져야 되는데 급해지지 않는 곳들이 있죠. 이런 곳들은 임대료가 잘 나오는 지역들이니 그런 지역들을 봐볼게요. 우선 간단하게 건물의 가치를 한번 평가해 볼까요? 건물은 매매 사례 등으로 평가할 수도 있지만 수익의 관점에서도 평가할 수 있죠. 간단하게 살펴보면 건물에서 월 임대료가 1,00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역 건물 수익률은 4% 정도라면 저 건물의 가치는 어떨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1,000만원에 11을 곱하면 연간 임대료가 나오고 이를 수익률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30억 원으로 건물의 가치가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보면 이 건물은 30억 원일 때 임대료가 월 1,000만원씩 나오는 4%짜리 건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금리가 오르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저 건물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금리가 올라가면 기대 수익률이 올라가죠. 4%가 아니라 5% 수준은 되어야 투자하는 사람도 메리트가 생기니까요. 그럼 건물의 가치는 1,000만원에 11을 곱하고 수익률 5%로 나누게 되면 24억 원으로 가치 산정이 됩니다. 1% 수익률의 차이가 약 6억 원의 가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금리 상승기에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빠지는 이유인데요. 그럼 금리가 올라가니까 부동산은 하락하는 것은 알겠고, 그럼 임대료가 받쳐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금리 상승이 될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정보니까 우리가 빌딩 투자를 하려면 임대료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이 필수겠네요. 그런 임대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료를 보기 전에 기본적인 가정이 있습니다. 우선 이 임대료는 한국감정원에서 7층 이하의 중소형 빌딩의 평당 임대료이고 면적은 임대 면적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단위는 1,000원이고 3층을 기준으로 조사했습니다. 1층의 임대료를 봐야 더 다이나믹하겠지만 3층 사무실의 변동성이 적은 임대료를 보면서 보수적으로 한번 봐볼게요. 우선 1번은 전국의 평당 임대료입니다. 22년 3분기 기준으로 평당 31,000원 정도 하네요. 2번 파란색은 서울 전체의 평당 임대료이고 22년 3분기 평당 62,000원입니다. 3번 은색은 서울 도심 지역의 평당 임대료이고 22년 3분기 평당 84,000원입니다.
19년 코로나 이전 상황과 비교를 하면 전국, 서울 전체, 서울 도심의 평당 임대료는 모두가 다 하락했네요. 금리도 올라가고 임대료도 하락하고 모두 빌딩 투자에는 악재네요. 다음은 서울 강남 지역의 평당 임대료입니다. 1번 붉은색 도산대로는 22년 3분기 평당 79,000원이고 2번 파란색 강남대로는 22년 3분기 평당 11만 8천원이고 3번 회색 테헤란로는 22년 3분기 평당 84,000원 수준입니다. 19년 코로나 이전 상황과 비교를 하면 강남은 전 지역에서 임대료가 상승을 했습니다. 소폭 상승한 도산대로, 테헤란로도 있는 반면 강남대로는 22년 들어서 19년도 수준을 웃도는 상황입니다. 금리가 올라도 강남의 매매 호가가 그래도 높은 이유입니다. 다른 도심인 광화문 쪽을 볼까요? 1번 붉은색 을지로는 22년 3분기 평당 5만원이고 2번 파란색 광화문은 22년 3분기 평당 93,000원이고 3번 회색 시청은 22년 3분기 평당 69,000원 수준입니다. 19년 코로나 이전 상황과 비교를 하면 광화문 지역은 크게 상승을 했고 시청과 을지로 쪽은 임대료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기타 부도심 등을 볼게요. 1번 붉은색 공덕역은 22년 3분기 평당 49,000원이고 2번 파란색 홍대 합정은 22년 3분기 평당 79,000원이고 3번 회색 용산역은 22년 3분기 평당 42,000원 수준입니다. 홍대 합정은 임대료가 상승을 했고 공덕, 용산은 임대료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좀 전의 내용을 정리한 장표입니다. 19년 1분기와 비교했을 때 22년 3분기의 임대료가 상승한 지역은 붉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도산대로, 강남대로, 테헤란로 등의 강남과 광화문 도심지역, 그리고 홍대 합정 지역은 상승하고 그 외의 지역은 임대료가 하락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월 1,000만원 임대료가 나오는 4% 건물은 30억 원이 가치였습니다. 여기에 임대료가 100만원 하락하게 된다면 1번으로 표시한 것처럼 가치가 27억 원으로 약 3억 원 하락합니다. 임대료 900만원인 수준에서 금리 상승으로 인한 기대 수익률이 상승하면 가치는 21.6억 원이 되죠. 금리 상승도 힘든데 장사도 안 돼서 세입자들에게 임대료도 올리지 못하면 여기에 더해 세입자들이 나가기라도 해서 총 임대료가 낮아지면 뺨을 양쪽으로 맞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금리가 올라가도 임대료 상승이 있는 지역은 건물 가격 하락을 방어하게 되죠. 아까 제가 갔던 횟집도 그렇고 장사가 잘 되는 프랜차이즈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은 임대료 올릴 여건이 되니 건물 가치 하락을 방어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투자하려면 임대료가 올라가는 추세인 지역들을 잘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참고로 홍대는 임대료는 올라갔는데 상권이 연남 동교 쪽으로 확장이 많이 되면서 그쪽 지역들은 건물 가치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급매가 나올 지역은 임대료까지 하락하는 지역이고 급매가 안 나올 지역은 임대료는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강남 지역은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먹방 유튜브들도 많이 보시면서 그 음식점이 있는 상권들도 보시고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간접적인 경험도 해보시는 것도 좋죠. 다른 지역들도 궁금하시면 댓글 주시면 다른 지역들의 임대료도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이건 거시적인 수준의 분석이니 미시적인 분석은 주변 상권의 각 임대료를 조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각 상황에 맞는 부동산 관련된 승계, 부동산 잘 사고 잘 파는 문의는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